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밥은 분명 조금 먹었는데 식사 후에 갑자기 눈꺼풀이 무겁게 내려오고 머리가 멍해지면서 졸음이 쏟아지는 경험. 또는 별로 많이 먹지도 않았는데 이상하게 목이 자꾸 마르고 화장실을 들락거리는 경험. 사실 이런 신호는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몸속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락내리락하고 있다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혈당이 계속 오르락내리락하면 췌장은 혹사당하고 혈관은 점점 망가지며 결국 당뇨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매일 아무렇지도 않게 먹는 음식 중 상당수가 이런 혈당 폭탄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이 음식만 줄였더라면 난 지금 당뇨 걱정 없이 살고 있었을 텐데 후회하는 환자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혈당을 무섭게 치솟게 만드는 최악의 음식 3가지와 그 대신 꼭 챙겨야 할 음식과 생활 습관까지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이 내용을 아는 것만으로도 앞으로의 건강이 달라집니다. 혹시 주변에 혈당 때문에 고생하는 분이 계시다면 지금 바로 이 영상을 공유해서 함께 보시길 권합니다. 첫 번째, 최악의 음식, 달콤한 가공음료. 첫 번째는 달콤한 가공음료입니다. 편의점에서 흔히 집어드는 탄산음료, 캔커피, 과일 주스, 에너지 드링크, 심지어 100% 과즙이라고 적혀있는 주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콜라 한 캔에 들어있는 설탕이 몇 스푼인지 아십니까? 무려 7, 8스푼입니다. 그걸 단 몇 분 만에 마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순간 혈당은 폭발적으로 치솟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음료에는 액상과당이라는 값싼 감미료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액상과당은 우리 몸에서 너무 빨리 흡수돼서 인슐린이 감당할 틈도 주지 않고 혈당을 올려버립니다. 그리고 무서운 건 포만감이 전혀 없다는 것이죠. 마셔도 금방 또 배가 고프고 결국 더 먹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하루에 마신 음료를 떠올려 보세요. 혹시 그게 무심코 혈당을 흔드는 숨은 주범은 아니었나요? 만약 지금 이 설명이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그분을 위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고 공유해 주세요. 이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최악의 음식, 흰 밀가루와 흰쌀. 두 번째는 흰 밀가루와 흰쌀로 만든 음식입니다. 아침에 먹는 식빵, 점심에 먹는 라면, 저녁에 먹는 흰쌀밥. 사실 우리 밥상은 정제 탄수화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정제 탄수화물은 껍질과 영양소가 다 제거된 말 그대로 속살만 남은 곡물이에요. 그런데 이게 우리 몸에 들어오면 소화 효소가 금방 설탕처럼 쪼개버리면서 혈당을 무섭게 올립니다. 예를 들어 라면 한 그릇을 먹으면 혈당이 30분 만에 훅 치솟습니다. 그 순간 췌장은 인슐린을 마구 분비하죠. 하지만 이 상태가 반복되면 췌장이 점점 지쳐버리고 결국 혈당 조절 기능이 무너집니다. 혹시 나는 빵 없이는 못 살아라는 분 계신가요? 빵, 면, 흰쌀밥이 주식인 분들은 오늘부터라도 통곡물빵, 현미밥, 귀리밥 같은 대체 식품을 조금씩 바꿔보시길 권합니다. 작은 변화가 췌장을 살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잠깐, 영상이 도움된다면 지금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겠어요? 여러분의 구독은 제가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세 번째 최악의 음식, 혈당지수 높은 간식들. 세 번째는 혈당지수가 높은 간식들입니다. 대표적으로 팝콘, 아이스크림, 시리얼, 군고구마 등이 있죠. 혈당지수란 음식을 먹었을 때 혈당이 얼마나 빨리 오르는지를 나타내는 수치인데요. 수치가 높은 음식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곧바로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순간적으로는 기운이 나는 것 같지만 사실은 혈당 롤러코스터를 타는 셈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시리얼만 먹으면 처음엔 에너지가 솟구치지만 두세 시간 후에 오히려 더 심한 피로와 허기를 느끼게 됩니다. 이걸 모르고 나는 아침을 잘 챙겼다 착각하는 경우가 많죠. 여러분, 혹시 지금 냉동실에 아이스크림 있나요? 그게 바로 혈당을 뒤흔드는 달콤한 함정일 수 있습니다. 지금 냉동실을 열어보고 싶다면 그 전에 알림 설정해 두세요. 앞으로도 생활 속 숨은 건강 위험 요소들을 하나씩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해결책은 혈당을 지켜주는 음식과 습관. 그렇다면 도대체 뭘 먹어야 할까요? 다행히도 혈당을 안정시키는 음식도 있습니다.
혈당 조절에 도움 여주, 바나바잎, 블루베리. 혈액순환 개선 귀리, 대두, 견과류, 오메가3 풍부한 생선. 체지방 감소와 인슐린 민감성 개선 녹차, 레몬밤. 근육량 유지 렌틸콩, 두부, 닭가슴살 같은 단백질. 예를 들어 아침엔 귀리죽과 블루베리, 점심엔 현미밥과 닭가슴살, 저녁엔 연어와 샐러드. 이런 식단을 일주일만 유지해도 몸이 확실히 달라집니다. 게다가 음식만큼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생활 습관입니다. 식사 후 10분만 걸어도 혈당이 안정됩니다. 7시간 이상 숙면하면 인슐린 민감성이 좋아집니다. 스트레스 관리를 하면 혈당 폭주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특히 중요합니다. 혹시 지금 메모할 수 있다면 꼭 적어두세요. 식사 후 걷기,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이 세 가지가 약만큼 강력한 혈당 안정제입니다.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결론입니다. 여러분, 혈당은 절대 방심하면 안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최악의 음식 세 가지를 피하고 좋은 음식과 생활 습관을 꾸준히 이어간다면 혈당 걱정은 분명 훨씬 가벼워질 겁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매일의 작은 선택이 모여 결국 10년 뒤, 20년 뒤에 내 몸을 결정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요, 오늘부터 이렇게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오늘은 어떤 음식을 줄이고 어떤 음식을 챙길까? 그 질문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분들과 이 정보를 나눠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나는 오늘부터 무언가 한 가지를 줄이기로 했다라고 남겨보세요. 서로의 다짐이 모이면 그게 바로 건강한 공동체의 시작입니다.